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할 건데요. <laughs>
저희 유튜브 채널명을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미션!
미션.
여러분들이 댓글로 <laughs> 채널 이름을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름은 저는 김성현입니다.
저는 신시연입니다.
요런 이름으로 좀 추천해 주셔도 되고요.
되고요.
저희 이미지를 보고 추천해 주셔도 됩니다.
됩니다. 저는 제 나이를 알려드릴게요. 나이 공개 시간이거든요.
나이도 공개하실 건가요?
네.
그럼 저는 공개 안 해도 되나요?
네.
아니에요. 그러면 저도 공개할게요.
제 나이는 21살입니다. 05년생이고요.
저는 공개 안 할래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성현 씨 나이는 비밀입니다. 나이 말고 연도를 알려드릴게요.
예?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00년생이에요. 밀레니엄 베이비입니다. 5살 차이 나요. 저희 5살 차이.
맞아요.
오늘 머리 감으셨네요?
자꾸 이 소리를 하는데 제가 지금 개강을 하고 오늘 날짜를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9월 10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9월 2일, 아, 9월 1일에 개강을 했는데 뿅. 저 지금 10일째 연속으로 머리를 감고 있거든요. 저 이제 개강했으니까 머리를 매일매일 감는 사람이 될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러시군요.
제가 사실 저번 학기에는 머리를 좀 안 감았긴 한데
조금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안녕.
왜 안녕하시죠?
제가 할 말이 조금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끊으면 저 죽어요.
<laughs> 제가 뭘 또 언제 죽였다고. 나 해줘. 여기서, 아니, 여기서. 너무 세게 때리는 것 같아. 책상 건드리지 말아주실래요?
지금 좀 위태롭거든요.
뒤로 나와주실래요?
네.
전 테토남이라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세요. 테토남인 척 잘하십니다.
저 테토남이에요.
카메라를 끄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지금 카메라 켜져 있어가지고
제가요?
이렇게 하시고 카메라를 끄면 이렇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는 성현씨가 사준 귀멸의 칼날 제니츠 티셔츠입니다.
제 여자친구가 귀멸의 칼날 성대모사를 참 잘하거든요. 특히 제니츠 성대모사를 참 잘해요. 해보실래요?
뭐지?
카미나미노 코큐.
<laughs> 카미나미노 카미나미노 코큐 이치노카타 헤키레키 이센!
하나도 안 들릴 것 같아요.
<laughs> 부끄러워요. 이렇게 하시면 오니를 50명 정도 죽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50번 죽었다고 하시겠지만
아니요. 50번도 못 죽어요. 바로 그냥 귀멸의 칼날 그 시험 선별장에서 바로 죽습니다. 그냥.
최종 선별인데요.
네, 최종 선별에서 바로 죽어요.
최종 선별에 너 귀살 때는 될 수 있어요.
귀살대가 되지 못한다는 말씀이시죠?
왜냐면 탄지로짱 옆에 붙어 있으면 되거든요.
못 됩니다. 그냥 기생하겠다는 거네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귀멸의 칼날 최애가 누구신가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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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같네요.
저는 제니츠입니다.
저는 렌고쿠.
근데 혹시
마음을 불태워라.
코코로
주라면 코코로 모야셰.
코코로 모야시
주라면 후배의 방패가 되는 것이 당연하다.
주라면 원하다.
다른 주들이라도 <laughs> 당연히 그렇게 했을 것이다.
<laughs> 외웠다. 이거 무슨 대사냐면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강해지고. <laughs>
이거 무슨 대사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렌고쿠가 아카자랑 무한열차편에서 마지막에 싸우거든요. 그때 아카자는 그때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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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고 렌고쿠도 셌지만 주 한 명에 그 애새끼들 4명 데리고 싸워야 돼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렌고쿠상이 살짝 힘을 못 냈단 말이죠. 그래서 아카자가 공격을 파괴살 멸식 이렇게 해가지고 다 죽일 때 마지막에 탄지로가 이렇게 너무 속상해 하니까 렌고쿠 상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방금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이제 이 시야 여기 얘가 탄지로면 이렇게 시야가 싹 흐려지면서 갑자기 여기 이 오른쪽 뒤에 이렇게 어머니가 딱 보이고 렌고쿠가 이제 어머니한테 제가 잘 한 걸까요?
맞아요.
잘 해냈을까요? 했는데 어머님이 바로 잘 해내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렌고쿠의 그 성대모사를 할 줄 압니다. 俺はエンバシャ렌고쿠 교주로 렌고쿠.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거 진짜 개소름인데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네. 이거 김성현이 발견한 거거든요.
나는
진짜 개소름 돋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렌고쿠 쿄주로의 5위, 그러니까 기술 중에 가장 강한 기술의 이름이 연옥인데요.
그 연옥을
근데 이걸 일본어로 하면
렌고쿠. 아니
전 여기서 소름이 돋았어요.
근데 그러니까
렌고쿠 쿄주로의 최고 기술이 렌고쿠입니다.
렌고쿠
<laughs>
말이 되신가요? 이게 살짝 그런, 이거 진짜 이 얘기 처음에 할 때 무슨 소린가 하고 다시 틀었는데 진짠 거 있죠. 변태입니다 완전.
완전히 완전히 멋있는 놈이에요. 전 그래서 요즘 삶을 살면서 마음을 불태워라는 소리를 마음속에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우셨나요? 저는 네즈코가 해를 견딜 때 한 번, 제니츠랑 카이가쿠 싸울 때 회상씬에서 한 번, 아카자가 하쿠지로 어떻게 살았는지 그 무잔한테 습격당하기 전 그 회상씬에서 한 번, 저는 총 이렇게 세 번을 울었습니다.
그 네즈코가 해를 딱 극복하고 탄지로한테 이렇게 다가와가지고 어? 오니가 되라 이랬으면 레전드 아닐까요?
근데 귀여울 듯.
노잼.
네즈코는 귀여울 듯.
얘가 더 귀여워요.
알아요.
구독자 여러분, 악플은 삼가해주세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악플을 다시면 변호사 있거든요.
<laughs> 저는 변호사가 아닌데요.
아니, 제가 아는 변호사 있거든요.
김 변호사예요?
네. 김앤장에 일하시는 <laughs> 김 변호사. 신고합니다. 당신들.
네, 악플 달아주셔도 됩니다. 근데 인생 그렇게 살면서 그냥 그렇게 악플만 달면서 사실 거면 쓰세요.
네, 그러면은 뭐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근데 그러고 싶으신가요? <laughs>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요지는 뭐냐? 저희의 유튜브 이름을 추천해주세요.
추천해주세요.
두 번째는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